초보, 중수, 고수까지도 놓치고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 포인트만 가져가도 파워는 제가 한 5kg 정도, 많게는 5kg, 적게는 2, 3kg 더 향상하는 것을 제가 보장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선타가 나가는 거예요. 거의 아직도 상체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홍관장의 홍성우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짧은 영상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하고 있어요. 초보, 중수, 고수까지도 놓치고 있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 포인트만 가져가도 파워는 제가 한 5kg 정도, 많게는 5kg, 적게는 2, 3kg 더 향상하는 것을 제가 보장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포인트가 뭐냐? 우리가 공을 타격할 때 공의 어느 부위를 보고 쳐야 되나요? 라는 포인트인데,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뭐 수비를 보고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는 공이 나아가는 그 방향을 보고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는 뭐 공을 보고 차는 거 아닙니까? 공의 앞을 보고 차는 거 아닙니까? 공의 뒤를 보고 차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은 아무나 레슨할 수 없는 거 아시죠? 자, 지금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흔히들 뭐 레슨을 하거나 내가 조금 실력이 있어서 초보들을 가리키거나 할 때 뭐 공을 어디를 봐라, 공을 끝까지 봐라 라는 말은 정확해요. 공을 끝까지 보고 쳐야 되는 게 맞아요. 어떤 사람은 나가는 방향을 봐라, 뭐 공의 앞면을 봐라 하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만 믿고 제가 보라는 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공이 이렇게 있어요. 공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는 이제 안축이 요 뒤에서 온다 생각하면은 여기가 볼 중앙이잖아요. 중앙. 그렇게 따지면은 요렇게 보시면 제가 여기서 찰 거예요. 여기서 차게 되면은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보시면 돼요. 뭐 공 중앙, 공의 앞면 뭐 이렇게 보는 것도 아니고 수비를 보는 것도 아니고, 수비를 보는 건 미리 수비 위치를 파악하고 차기 전에 끝내놔야 되는 것이죠. 미리 끝내놔야 되는 거예요. 수비를 보고 이 수비가 가는 수비인지 지키는 수비인지를 파악하고 한번 차보고 갔어. 그럼 가는 수비구나. 찼는데 안 갔어. 그럼 지키는 수비구나. 그렇게 판단한 다음에 차면 되는 것이고, 내가 차는 방향을 볼 필요가 없어요. 왜냐?
내가 어디에 맞추냐에 따라서 또는 어디로 정확히 맞추냐에 따라서 방향은 결정되기 때문에 내가 요 부분만 잘 맞추면은 방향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는 레슨할 때 공 어디 봐야 됩니까? 하면은 저는 자, 보세요. 공에 내가 안축이 맞는 요 끝부분 있죠? 여기 일자 부분, 일자 부분에서도 이 중앙 볼록된 부분을 봐야 된다. 왜 그럴까요? 내가 안축을 찰 때 보통 공을 보고 차는데 공을 보지 마시고 내가 맞는 부위를 보셔야 돼요. 그럼 요게 실전에서도 요 부위를 보면은 정말 파워가 나옵니다. 왜냐? 일단 정타 맞을 확률이 높고요. 정타 맞으니까 방향성 또한 좋고요. 또 정타는 그냥 공을 보지 않고 차는 것보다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내가 그 전에 막 찼다면은 막 70km로 찼다면은 정확히 보고 차면 72km에서 많게는 75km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얘를 보고 차는데 요렇게 옆에서 차시는 분들은 잘 못 맞춰요, 여기를. 요렇게 날아 있어서 차시는 분들은. 그래서 어떻게 차느냐? 요렇게 등지고 싸대기 타법이라고 그러죠. 싸대기 타법. 요렇게 해서 요렇게 와야지 정타를 맞추는 거예요. 정상적으로 여기서 차시는 분들은 이쪽을 맞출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흔히 요렇게 차시는 분들이 계시죠? 요렇게 차시는 분들은 그 가운데를 맞추기 위해서 요렇게 서시는 거고, 또는 요렇게 오신 분들, 요렇게 서는 거 제가 저희 레슨장에 오면은 90%가 요렇게 선다 그래요. 이렇게 차신다 그랬어. 그죠? 많이 보여요. 차보세요 하면은 이렇게 차셔. 그런 분들은 지금 원래 정석적으로 가면 어떻게 된다? 이쪽이야, 이쪽. 안쪽. 안쪽을 보고 정확하게 타격하면 저렇게 정확하게 가는 거예요. 저 기둥 맞추려고 하면 기둥 딱 맞잖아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이렇게 앞에 45에다 넣으세요. 이거 아닙니다. 오른다리가 뒤로 빠진 상태에서 가야 되는 거예요. 오른다리가 뒤로 빠졌을 때 이 디딤발이 짚었을 때 요게 45도인 거지, 내 몸은 정면을 보고 서가지고 팔 앞으로 45도라고 하면은 이거는 찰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홍관장의 스탠스를 가져가면서 보면 되는데, 여기를 봐야 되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뭐 공만 보고 차면 되는데 뭐 이렇게 설명이 디테일해. 그냥 공만 보면 찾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지도하지 않습니다. 자, 보세요.
내가 얘를 차려고 하는데 시선이 돌았어. 그럼 내 다리가 어디서 올라오는지 안 보여요. 또는 내가 얘를 보고 있어도 내 다리가 어디로 오는지 안 보여요. 왜? 다리는 이렇게 뒤에서 오거든. 뒤에서. 얘는 보여. 근데 얘는 안 보인단 말이에요. 결과론적으로 다리가 이렇게 스윙이 됐을 때만 보여요. 그래서 나가는 방향을 보지 마시고 얘만 끝까지 보면은 나중에 여기 넘어와서 내가 맞았을 때 정타일 확률이 너무 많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여기를 보고 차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차셔도 돼요. 오! 보였죠? 봤단 말이야. 정확히 올라오죠. 정확히. 자, 보니까 정확히 올라오는 거야. 어때요? 정확히 안 올라온단 말이야. 여러분들은 이걸 잘 모르셔서 그래요. 그리고 잘 차는 선수들도 내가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대충 감으로 차도 잘 들어가니까 잘 차는 거지, 요 포인트를 가져가면은 더 발전할 수가 있습니다. 더 정확해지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고 차면은 파워가 향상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타격기와 실전의 시범을 보인 후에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기입니다. 시선이 여기. 이렇게 직선타가 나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입니다. 시선 처리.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실전은 다를까요? 똑같아요. 자, 실전 보세요. 아직도 시선이 이쪽 보고 있죠? 다시 한번. 아직도 저쪽 보고 있단 말이에요. 어때요? 잘 갔나요, 공? 잘 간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못 봤거든요. 근데 중앙으로 차려고 찬 거예요. 선택을 정확하게 맞춰줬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한 번 더. 허이! 아직도 상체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못 차는 사람들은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인 즉슨 끝까지 못 봤다. 본 자세는 이렇게, 안 본 자세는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은 내가 공을 어디를 보고 쳐야 되는지 알고, 그렇게 되면 정타가 잘 맞기 때문에 파워가 향상될 수 있다. 정확성도 향상될 수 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내용 뭐 단순하게 뭐 공만 보고 치면 되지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저는 항상 디딤발이라든지 시선 처리라든지 뭐 하나하나 레슨에 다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38,000가지 정도 되니까요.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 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